우리나라가 사실은 유교 위에 기독교를 세웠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바꾸고 싶은데 이제 안 바뀔 건 알지만 제가 자꾸 강조하는데 유교 위에 기독교라는 잼을 발라버리니까 이게 섞여서 제가 얘기하는 유독교가 된 거예요. 한국 교인들은 일요일을 잃어버렸어요. 일요일이란 말을 못해요. 일요일을 주의 날로 보내는 것이 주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우리는 주일이 아니고 일요일이라고 하면 마치 큰 죄진 것처럼 막 깜짝깜짝 놀래요. 그럼 선데이는 되잖아요. 선데이는 되는데 왜 일요일은 안 되지? 미국 사람들은 뭐 God's Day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. I go to church on Sunday잖아요. 우리는 왜 안 되지? 교회 가면 교인들이 쓰는 그 억양이 있어요. 저 그게 싫다고요. 형제님, 주영훈 성도님, 주영훈 형제님. 아, 이게 좀, 에이, 하지 마. 그렇게 하지 마. 그냥 영훈 형, 뭐 영, 영훈 씨 그러면 되지 뭐 또 영훈 장로님 뭐 이렇게 하지 말자 우리. 막 제가 약간 이런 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유독교를 좀 버리고 싶은 생각에 욕을 많이 먹으면서도 그걸 굉장히 좀 안 하고 있어요.